아인슈타인의 뇌라고 이야기하죠. 아인슈타인은 이, 이 부위, 이 마루엽이라는 두정엽 부위가 상당히 다른 사람보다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두정엽은 입체 공간적인 어떤 상호관계, 사고를 이해하고 하는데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언어 중추가 다 거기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언어를 받아들여서 이해를 하고 이거를 또 말로 표현하는 거는 주로 이 옆에 있는 이제 측두엽의 기능이고.
인간만이 뇌를 가진 건 아니죠. 모든 동물에게는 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인간이 인간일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인간의 뇌와 맘모스의 뇌는 사실 별 차이가 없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단 하나, 전두엽이 활성화되고 안 되고의 차이입니다. 전두엽 형성에 초등학교 시기가 중요한 이유는 그때의 경험이 사춘기 때의 전두엽 상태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청소년 시기에는 전두엽이 완전히 새로 태어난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전두엽의 구조나 또 전두엽의 네트워크, 그리고 시냅스의 형태, 또 세포의 숫자, 신경세포 자체의 숫자, 이런 것도 근본적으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십이 세부터 시작해서 한 십칠 세까지가 전두엽에 있어서는 가장 왕성한 발달의 시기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죠. 바로 그 살려두느냐 살려두지 않느냐를 결정짓는 게 청소년기죠. 만약에 칠 세에서 십이 세까지 그런 학령기 동안에 별로 쓸모가 없었던 신경회로나 신경세포들은 십이 세 때, 즉 전두엽이 왕, 왕성하게 발달하는 시기, 변화하는 시기에 다 솎아져 내는 거예요. 잘라져 나가는 거예요. 인간의 뇌에서 의미 있는 그런 신경세포와 신경회로를 그 청소년기 이후에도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의 학령기 시기에, 초등학교 시기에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그런 신경세포들이 활성화가 되고 그것이 의미 있는 중요한 회로라는 것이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이전 시기에 갖게 되는 몇 가지 경험적 특성들은 그 사춘기 때의 변화들의 혼란들을 어느 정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 중요한 것이 그 공정성에 대한 것을 익히는 게 바로 사회적 규약들이에요. 그거는 아주 무의식적으로 배웁니다. 누굴 통해서? 부모의 행동은 굉장히 의미 있게 받아들여집니다. 이게 참 놀라운 건데요. 인간은 절대로 조작을 해줄 수가 없어요, 아이를. 그러니까 가장 불행한 아이는 부모가 그 아이를 조작하려고 할 때 생깁니다. 절대로 아이를 조작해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부모가 보여주거나 아이가 하는 걸 따라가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부모가 행동하지 않으면 아이는 절대 배우지 않습니다.
초등학교 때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하라는 말은 그래서 나왔습니다. 불필요하다고 판단해 솎아내버리기 전에 다양한 경험을 통해 좀 더 많은 회로와 세포를 확보해두라는 뜻입니다. 그런 아이만이 사춘기 때의 대격변 속에서도 좀 더 많은 신경세포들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과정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결과만이 아니라. 이게 이제 그것이 바로 도덕적 가치를 아이가 내재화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초등학교 시절에 아이들이 경험하는 다양한 자극과 그 자극을 또한 새로운 과제로 받아들이고 그걸 성취해내는 성취감과 성공 경험은 그 아이들의 뇌에 아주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즉 가장 기본적인 도덕적 가치관을 형성하는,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중요하고 과정의 공정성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새로운 규칙을 배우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시기가 초등학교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 한 단어, 수학 몇 개, 국어 몇 글자를 더 아는 것에 너무 초점 맞추지 마시고 그런 아이가 스스로의 일에 행복해하고 동기부여되는 측면 한 가지와 많은 대인관계를 통해서 우정을 쌓고 공정한 경쟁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기로 초등학교 시기를 만들어주시면 그 아이는 그걸 가지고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정말 귀중한 자산을 얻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두엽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과연 아이의 무엇을 결정하는지 다시 한번 볼까요?
예은이가 토라질 때마다 저는 화가 나요.
왜 저는 자꾸 토라지게 될까요?
화가 날 때 어떻게 하면 잘 참죠?
방법이 없을까요?
전두엽이 발달되지 않은 아이들에게 무엇인가를 인내하고 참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자제력이 없는 거죠. 아이들의 자제력을 한번 볼까요? 머리와 꼬리가 다르게 그려진 짐승입니다. 이때 머리가 아니라 꼬리에 해당하는 짐승을 말하라고 하면 아이들은 매우 어려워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실까요? 나비죠? 호랑이고요. 혹시 말이라고 읽진 않으셨나요? 자꾸만 머리를 읽고 싶은 욕구 때문에 헛갈리죠? 자제력의 차이 때문입니다. 자, 당신의 자제력을 체크해 봅니다. 종이 위에 일, 이, 삼, 사의 숫자를 적고 또 가나다라를 적습니다. 가와 이를 잇고 나와 이, 다와 삼, 라와 사, 마와 오 이런 식으로 서로 교차해가며 연결해갑니다. 처음엔 비교적 쉽죠. 하지만 조금 지나면 쉽지가 않습니다. 가나다라 마바사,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익숙한 순열을 따라가고 싶은 충동이 더 큽니다. 다시 한번 해보죠.